해마 반갑습니다. 햄군입니다. 8월 18일 드디어 이그니션 업데이트의 마지막을 장식할 신규 지역 오디움 공개와 함께 전 직업 밸런스 패치가 나왔는데요. 이 외에도 이벤트의 대미를 장식할 새로운 컨텐츠들이 추가된 이번 테스트 서버 업데이트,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밸런스 패치와 관련된 내용이 릴리즈의 머리를 장식했는데요. 작년 환불 사태 이후로 대형 패치가 진행될 때마다 개발자의 의견을 추가하여 유저들이 해당 패치가 어떤 이유를 가지고 진행되었는지 이해하기 쉽게 도와줬는데요. 이번 밸런스 패치 역시도 개발자 의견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운영진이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 중점을 두고 작업한 사항은 스킬 주기 관련 변경, 공통, 직업별 스킬 구조 개선, 사냥 성능 개선, 수치 조정 등 4가지 요소였는데요. 각 요소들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고 운영진은 이 부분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패치를 진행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주기 관련 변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극딜 주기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2분, 3분, 4분 등 직업마다 가지고 있는 스킬들의 쿨 타임이 전부 다르다 보니 이를 가지고 과연 운영진이 어떤 방향성을 보여줄지 무척이나 기대했는데 해결책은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3분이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만능 주기에 모든 직업들을 맞추기보다는 4분 극딜 직업의 스킬 구조를 반으로 나눠 2분으로 만듦으로써 활용 가치를 높였고, 하이퍼 스킬의 경우에도 쿨 타임 감소 효과가 적용되도록 수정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3분 주기의 기둥이었던 비숍의 스킬 프레이를 2분, 3분으로 조절 가능하게끔 개선했고, 90초와 180초를 강요했던 제네시스 무기 스킬 또한 패시브로 변경하여 효용성 차이를 없앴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우리가 생각하는 만능 사이클인 3분 주기에서 벗어나 변수가 존재하는 액티브 스킬을 패시브로 변경했고, 시너지 직업들의 스킬 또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게 변경함으로써 기존 4분 극딜 직업들이 가지던 불편한 점을 상대적으로 완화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육성하던 직업 아크 또한 4분 극딜이었기 때문에 이번 패치 내용이 상당히 의미가 있었고, 앞으로 다양한 극딜 사이클을 구성하며 더욱 재밌는 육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공통 직업별 스킬 구조 개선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운영진이 말한 세 가지는 대상의 수에 따라 데미지가 달라지는 구조, 마법사 공용 스킬 Overload Mana의 적용 기준, 함께 설치할 수 없는 설치 스킬들의 기준 변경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테스트 서버 클라이언트 릴리즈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냥 성능 개선입니다. 사냥이 메인인 게임인 만큼 직업별 편차가 과하지 않아야 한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공용 사냥 스킬인 에르다 샤워 스킬을 설치기로 활용하여 모든 직업의 사냥 성능이 상향 평준화 될 수 있도록 개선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치 조정입니다. 사실 이 수치 조정이 유저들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밸런스 패치의 핵심입니다. 모두가 상향 평준화를 외치지만 운영진 입장에서는 모두를 만족할 패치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운영진은 예상했던 것보다 높았던 일부 직업의 상승폭을 제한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나머지 직업들의 수치를 정밀하게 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말 그대로 모두가 고르게 상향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직업이 특출나게 우월한 상황을 만들지는 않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사항을 중점으로 이번 전 직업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었고, 제가 모든 직업의 패치 내역을 다루기엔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육성하는 직업 아크에 한해서만 변경된 내용을 다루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크의 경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4분 극딜 직업으로서 3분 또는 2분 직업과 함께 보스를 다닐 때 불편한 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밸런스 패치를 통해 근원의 기억 재사용 대기 시간이 200초에서 120초로 감소했고 인피니티 스펠이 240초에서 120초로 감소했습니다. 여기에 그란디스 여신의 축복 또한 스택형 스킬로 바뀌며 사용 방법이 상당히 다양해졌습니다. 특히 인피니티 스펠의 발동 유무에 따라 나머지 스킬들과의 시너지가 결정되는 직업 특성상 이번 밸런스 패치에서는 아크의 가려웠던 부분들을 확실하게 긁어준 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상승하는 데미지 예상 수치가 일정 수준을 넘어설 것으로 판단하여 팩터 스킬들의 데미지가 일부 감소하고 최종 데미지가 5% 감소했습니다. 그럼에도 전투 광란의 지속시간이 5초에서 20초로 증가, 그리고 아크 자체 부유 command 변경, spell bullet의 즉시 소멸 방지 등의 직업을 플레이할 시에 느낄 수 있는 불편한 경험을 개선하는 패치도 함께 받았기 때문에 이런 부정적인 경험을 개선해주는 것도 수치 조정과는 다른 의미로 직업을 키우는데 상당히 큰 힘을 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밸런스 패치와 관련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내용은 신규 지역, 눈을 뜬 실험실 오디움과 관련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지역 스토리와 관련해서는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렸으니 넘어가도록 하고, 오디움 사냥터와 관련해서 조금 돌아다니며 아크로 사냥한다면 어떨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사실상 오디움이 나오는 8월 25일 기준으로 제 아크의 포스가 210이 되고 오디움 심볼까지 추가되면 220이 되니 260 지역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문제는 사냥이 가능한 곳과 별개로 지형이 아크에게 좋은 지형인가 살펴봤을 때 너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여러모로 연구를 좀 해야 편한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아크 leveling을 하며 육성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정말 오래 머물며 편하게 사냥하는 것이 제일 중요할 테니까요.
이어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그니션 불꽃축제 이벤트입니다. 1일 퀘스트를 하며 코인을 모으는 방식은 이전과 동일하지만 여기에 조금 특별한 이벤트 요소들을 추가했는데요. 우선 기존에 코인을 모았던 스킬이 어메이징 이그니션 피날레 스킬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스킬 발동 방식은 똑같은데 랜덤 요소가 없이 무조건 분리 파티가 나오기 때문에 사냥시 경험치 획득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추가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어텐션 플리즈입니다. 1일 코인을 전부 모은 뒤에 보상받기를 누르면 10일 동안 추가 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300개를 받을 수 있으며 5일차와 10일차에는 1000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벤트는 이그니션 불꽃축제와는 조금 다른 이벤트입니다. 바로 요정 원키의 스페셜 레인보우 이벤트와 마이크의 미니게임 라운지입니다. 우선 원키의 스페셜 레인보우 이벤트의 경우에 자체 이벤트와 미션 이벤트로 나뉘게 됩니다. 자체 이벤트의 경우 이벤트 기간 동안 요일별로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미션 이벤트의 경우 이벤트 기간 동안 요일별로 다양한 미션을 완료하여 1일 단위로 여러가지 보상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일 퀘스트보다 더 가볍게 진행할 수 있는 수준의 미션이니 부담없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이크의 미니게임 라운지입니다. 마이크가 8가지의 미니게임을 준비했고 해당 미니게임을 참여할 때마다 풀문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미니게임으로 획득한 풀문 포인트는 모아 대량의 경험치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경험치 획득량은 스타브릿지, 틀린 그림 찾기 등과 동일한 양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니게임의 종류는 경쟁 미니게임과 도전 미니게임으로 나뉘게 되는데 경쟁 미니게임은 메이플 원카드, 초능력 윷놀이, 몬스터 피라미드, 배틀 리버스 등으로 정각부터 다음 정각까지 15분 단위로 나눠서 참여 가능합니다. 도전 게임은 들썩들썩 널뛰기, 높이 높이 풀문 파티, 풀문 보트러쉬, 알록달록 이그니션 초대장 등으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풍부한 이벤트가 끝이 아닙니다. 바로 방탄소년단 진과 함께하는 진의 월드와이드 핸섬 이벤트가 있는데요. 레벨 범위 몬스터를 처치하여 얻은 알파벳 상자를 모아 단어를 완성하고 보상을 받는 이벤트입니다. 알파벳 상자는 일반 상자와 불꽃 상자 두 가지가 있으며 일반 상자에서는 희귀도 중, 하의 알파벳을 얻을 수 있고 불꽃 상자에서는 희귀도 상인 알파벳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종류의 단어를 전부 완성하면 진의 선물 아이템을 받을 수 있고 보상이 정말 푸짐하니 사냥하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악으로 깡으로 사냥하셔야 할 것 같네요. 이뿐만 아니라 슈퍼스타 진이 준비한 놀라운 썬데이 메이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9월 11일에는 경험치 3배 이벤트, 9월 18일에는 기간제 마스터 라벨 교환권 및 솜사탕 핑크빈 교환권 지급 이벤트, 9월 25일에는 강화, 경험치, 몬스터 컬렉션 등 모든 요소들이 한꺼번에 진행되는 이벤트까지 9월 한 달만큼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몬스터 컬렉션 이야기가 앞에서 나와서 말인데 이번 패치로 몬스터 컬렉션의 새로운 몬스터와 신규 지역, 훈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몬스터 컬렉션을 완료하신 분들이 조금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패치로 다시 몬스터 컬렉션 컬렉터분들의 마음에 불을 지필 수 있겠네요. 끝으로 페어리 브로의 황금마차가 다시 찾아옵니다. 눈여겨볼 만한 보상은 극한 성장의 비약이 2개 있고 역대급 명찰과 말풍선 반지, 그리고 의장 교환권과 마스터 어드벤처러 소드와 같은 치장 아이템 등이 있습니다. 출석만 해도 받아갈 수 있는 소소한 보상들이 들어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외에도 정말 많은 편의성이 개선되었고 아케인 리버 지역의 다양한 사냥터의 몬스터 배치와 지형이 개선되었는데 그 양이 너무 많다 보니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다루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신이 사냥하는 또는 앞으로 사냥할 사냥터가 개선이 이루어졌는지 궁금하시다면 메이플스토리 테스트 월드 뉴스 속 클라이언트 릴리즈를 들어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월 초 이그니션 쇼케이스가 처음 나왔을 때 뭔가 많이 느껴지지 않았고 큰 기대를 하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말 신기하게 처음에는 엉성한 패치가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인들로 인해 점점 풍성해지고 내용이 알차게 개선되는 것을 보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름 이그니션 패치의 마지막 장이 8월 25일에 본서버에 들어오니 남은 여름방학 이벤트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